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챕터 삼 어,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삼에서는 프로세스의 개념부터 우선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어, 운영체제에서 수행하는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프로세서, 프로세스 scheduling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밖에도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가해지는 어, 동작, 프로세스의 동작들, 그리고 상호 프로세스들 상호 간의 통신인 interprocess communicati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로세스의 개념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프로세스가 뭘까요? 어, 프로세스라고 하는 것은 어, 수행 중인 프로그램, 프로세스, 수행 중인 프로그램을 어, 일컫는 말입니다. 즉 정의를 어, 살펴보시면 a program in execution 이라고 되어 있죠. 즉 프로세스는 프로그램하고 동일한 건데 어, 이 프로그램이 하드디스크에 저장되어 있는 상태, 설치만 되어 있는 상태는 프로세스가 아닌 것이죠. 즉 이렇게 설치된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을 때 여러분이 뭐 마우스 클릭을 통해서 그 실행 파일을 프로그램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시킨 상태가 바로 그 어, 프로세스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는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일컫는 말이고 어, 우리가 이 교재에서는 job이라고 하는 용어도 이 프로세스라고 하는 개념과 동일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interchangeable하게 job과 프로세스를 사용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좀 인지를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 어, 일반적으로 운영체제에서는 아주 다양한 종류의 프로그램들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batch 시스템이라고 하는 어, 과거 널리 사용되던 그 대형 컴퓨터의 어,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최근에 여러분들이 어, 쉽게 접할 수 있는 피씨나 뭐 운영 안드로이드와 같은 어, time shared 시스템의 경우는 이제 사용자 프로그램 또는 이제 task라는 형태로 어, 흔히 어, 프로그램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잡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이제 그 과거 배치 시스템에서 주로 어, 프로그램을 일컫는 말이었기는 합니다만 뭐 최근에도 어, 프로세스와 잡을 그렇게 꼭 구분하지는 않고 사용을 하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세스, 실행 중인 프로그램은 어떤 어, 리소스를 가지고 있는지를 어, 살펴보면 크게 세 개로 어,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프로그램 카운터죠. 즉, 프로세스가 가지는 어, 가장 어, 핵심적인 정보 중에 하나가 프로그램 카운터 이게가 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프로세스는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의 어느 위치를 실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어, 항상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프로그램 카운터라고 하는 것이 어, 그 실행 중인 프로그램의 어떤 위치, 프로그램의 어느 위치를 실행하고 있는가를 어, 가리키는 음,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택이라고 하는 것이 또 그 필요합니다. 프로세스가 수행을 하려면, 프로그램이 실행하려면 이 스택이라고 하는 구조체가, 아, 데이터 구조가 어, 반드시 필요하지요. 왜냐하면 어, 뭐 함수 최소한의 함수 호출을 한다든지 어, 메모리상의 변수를 할당을 한다든지 지역 변수를 할당을 한다든지 또는 어, 함수 호출 시에 파라미터를 전달한다든지 이렇게 어, 프로그램 실행의 아주 기본적인 과정에서 이 스택이라고 하는 구조체가, 데이터 구조가 항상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각각의 프로세스마다 이러한 스택이라고 하는 메모리 영역이, 데이터 구조가 각각 할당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실을 좀 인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프로세스마다 어, 고유의 스택 영역이 어, 할당이 된다라는 사실을 어, 인지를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 섹션이라고 하는 것도 또 하나의 그, 어, 리소스죠. 프로세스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리소스가 되겠습니다. 어, 변수에 대한 내용이 정의가 저장이 되는 영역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어, 프로그램을 컴파일을 하고 나면 그 변수 중에서도 지역 변수를 제외한 어, 뭐 예를 들면 전역 변수와 같은 어, 내용들이 이 데이터 섹션에 저장이 되고요. 또 어, 뭐 상수와 같은 것들이 이 데이터 섹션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수행 중에 반드시 이 데이터 섹션이 존재해야만 프로그램에서 이 데이터를 읽어, 읽거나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어, 구조를 그 그림으로 살펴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이 슬라이드의 좌측, 어, 네모 박스의 좌측을 보시면 영이 써 있고 이제 max가 써 있습니다. 어, 여기서 영은 이제 시작 번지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프로그램의 시작 번지를. 그리고 max는 이 프로그램이 액세스할 수 있는 최대 메모리 주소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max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피씨에 꽂혀 있는 최고의, 최고 많은 메모리 영역, 번지가 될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여기서 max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상의 어, 메모리로 봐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실행하는 어, 모든 어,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스들은 이제 각각 삼십이 비트 주소 공간을 가지고 돌아간다라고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어, 사 기가에 해당하는 어, 어드레스가 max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 실제적인 구현 방법, 방법은 이제 우리가 그 중반부에 이제 어, 가상 메모리라고 하는 음, 구현 방법, 테크닉에 대한 어, 원리를 알게 되면 어, 그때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 max 부분에서부터 이제 스택이 할당이 되고요. 이 스택이라는 구조는 다른 어, 텍스트나 데이트, 데이터나 heap 구조와는 다르게 어, 영 번지부터 주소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동작하지 않고 이 스택 구조는 max 위치부터 주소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즉 화면상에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스택이 이제 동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스택에 push하는 거 함에 따라서 점차 이 스택의 데이터가 위에서 아래로 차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어, text area 그리고 데이터 그리고 heap area는 이 주소 공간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어, 사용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텍스트라고 하는 것은 프로그램의 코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작성하시는 그 C 언어 프로그램 코드가 컴파일돼서 어, 어셈블리로 바뀌어서 다시 또 binary로 바뀌어서 저장되는 공간이 이 텍스트 영역이 되겠고요. 어, 데이터 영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변수들 그리고 상수들이 이제 저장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어, 변수 중에서 이제 지역 변수는 여기 있는 스택 쪽으로 할당이 되고요. 그 외 어, 변수들이 이제 데이터 변수 또는 상수들이 이제 데이터 영역에 어, 저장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heap이라고 하는 영역은 여러분들이 그 C 언어의 malloc과 같은 어, 동적 메모리 할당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 어, 할당되는 이런 메모리 공간이 바로 heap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어, 한 프로세스가 메모리를 사용하는 어, 구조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프로세스의 메모리 어, 사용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제 프로세스가 어떠한 상태를 거쳐서 어, 수행이 되는지 그 프로세스의 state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각의 프로세스들은 운영체제에서 수행되는 모든 프로세스들은 아, 여기 보시는 다섯 가지의 state 중에 한 가지로 항상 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어, 여기서 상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어, 유한 상태 머신 에프에스엠을 어, 상기하시면 됩니다. 이 에프에스엠에서 이야기하는 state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어, 실행 중인 프로그램, 즉 프로세스는 항상 이 다섯 가지 상태 중에 한 가지 상태를 가지고 실행을 합니다. 따라서 어, 생성이 돼서 프로세스라는 상태에 어, 존재하는 동안에는 항상 어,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종료가 되면 이제 프로세스에 대한 어, 내용이 이제 메모리 allocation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면 어, 우선 프로세스가 가장 처음 생성됐을 때의 어, new 상태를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어, running이라고 하는 상태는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실행이 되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어, 프로세스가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어, 그 프로세스가 특정 시점에만 이제 씨피유를 할당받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 다른 내가 아닌 다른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실행되고 있는 동안에는 나는 프로세스를 할당받을 수가 없겠죠. 만약에 프로세스가 하나, 프로세서가 하나인 시스템이라면. 그래서 어, running이라고 하는 상태는 어, 프로세서의 수만큼만 동시에 어, 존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waiting이라고 하는 상태는 이제 그 프로세스가 수행 중에 어떤 특별한 이벤트를 어, 기다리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프로세스가 수, 만약에 수행 중에 어떤 특별한 아이오 행위를 했다든지 입출력 행위를 했다든지 어, 뭐 어떤 특별한 명령어를 수행함으로써 뭐 이벤트를 기다린다든지 아니면 어, 타임 특정한 시간이 도달하기를 어, 기다린다든지 해서 어, 수행 프로세스가 실행 중인 상태가 아니고 어떤 특별한 이벤트를 기다리는 상태를 우리가 waiting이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ready라고 하는 상태는 이제 프로세스가 씨피유만 할당받으면 즉시 실행할 수 있는 상태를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수행할 준비를 마친 상태, 준비가 돼 있는 상태를 우리가 이제 ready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어, terminated라고 하는 상태는 이제 프로세스가 실행을 다 마치고 자신이 어, 해야 될 계산 작업을 다 마치고 어, 실행을 종료한 상태를 우리가 이제 terminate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다섯 가지 상태들이 어떠한 어, transition을 하는지 어, 상호 간의 어, 연계를 어떠한 방식으로 하는지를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에서 어, FSM 형태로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다섯 가지 상태가 지금 이 어, 동그라미 어, 안에 다 기재가 되어 있지요. New, Terminated, Ready, Running, 그리고 Waiting 상태가 이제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프로세스가 이제 생성이 되면 이제 new 상태로 진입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새로운 프로세스가 생성이 되면 이제 실행할 준비가 어, 되는 순간 ready 상태로 이제 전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ready 상태에 있는 여러 개의 프로세스들은 항상 언제든지 씨피유만 할당이 되면 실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 어, 하단에 있는 이 엣지를 통해서 running으로 전이가 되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죠. 이러한 어, 상황을 우리가 이제 scheduler dispatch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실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 프로세스들, ready 프로세스들 중에 어떤 하나를 선택해서 scheduler가 선택해서 그 프로세스를 ready 상태에서 running 상, 상태로 dispatch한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 scheduler dispatch라고 어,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 running 상태에 있던 애플리케이션은 어, 계속 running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특별한 이벤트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는 다시 어, ready 상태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뭐 waiting 상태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실행을 다 마치고 terminated 상태로, 즉 실행을 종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실행 프로그램이 실행 중에, 프로세스가 실행하는 중에 어, 인터럽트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그 인터럽트를 발생하는 순간 씨피유를 놓고 이제 ready 상태로 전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다른 프로세스를 실행할 수 있도록 양보를 해준 상황에서 다시 또 이 인터럽트에 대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또한 그 어, running 실행 중인 프로세스가 어, 수행 중에 입출력을 어, 유발했을 경우에는 어, 아이오라고 하는 이 행위 자체가 이제 그 실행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특성이 있겠죠. 왜냐하면 어, 프로세서, CPU 입장에서는 그 입출력하는 여러 가지 주변 장치들은 아무리 빨리 수행을 한다 하더라도 어, CPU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느린 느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아이오라고 하는 이벤트가 완성이 될 때까지, 종료가 될 때까지 계속 이제 waiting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파일에서 데이터를 read하는 system call이 호출이 됐다면 이제 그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올 때까지는 이제 waiting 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렇게 waiting 하는 동안에는 또 다른 프로세스가 ready 상태에 있던 다른 프로세스가 running 상태로 scheduler dispatch가 될 겁니다. 그래서 씨피유가 놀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 거죠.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만 이제 대기를 하는 상태가 바로 이 waiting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waiting 상태에 있던 프로세스가 어, 그 대상 이벤트, 즉 뭐 아이오라든지 어, 어떤 기다리고 있던 그러한 시그널이 도착한다든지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어, 다시 그 waiting 상태를 종료하고 ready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대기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내가 대기하던 주된 원인이 해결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ready 상태로 transition을 해서 언제든지 씨피유만 할당받으면 실행할 준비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프로세스 상태가 어, 다섯 가지 상태 중에 한 가지의 상태로서 어, 전이되면서 어, 동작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프로세스 컨트롤 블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세스 컨트롤 블록은 줄여서 피씨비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어, 우리가 흔히 그 한 프로세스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어, 메모리 공간을 우리가 피씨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수행 중인 모든 각각의 프로세스는 이 피씨비라고 하는 어, 메모리 영역에 어, 그 프로세스에 대한 실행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어떠한 정보가 담겨 있는지 여기 슬라이드에 아, 표시가 되어 있죠. 어, process state, 즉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어, 프로세스가 수행 중에 갖는 다섯 가지 상태 중에 어떤 상태에 현재 이 프로세스가 동작하고 있는가를 어, 가지고 있는 어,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씨비의 이 process state 부분을 읽었을 때 그 값이 뭐 waiting 상태였다. 그러면 아, 이 PCB 이 프로세스는 지금 현재 waiting 상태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 피씨비의 process state 부분을 읽었을 때 running 상태다. 그러면 아, 이 프로세스는 지금 씨피유를 할당받아서 열심히 어, 수행을 하고 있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프로그램 카운터에 대한 정보도 이 피씨비에 저장이 됩니다. 어, 이 피씨비라고 하는 정보는 음, 수행 중인 프로세스에 대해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든 프로세스에는 다 이 피씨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가 수행하다가 특정한 이유로 waiting 상태에 들어갈 수도 있고 뭐 ready 상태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 프로그램이 어디까지 수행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다음번에 실행할 차례가 오면 그 위치부터 실행을 하겠죠. 그래서 그 어디까지 수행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이 피씨비상의 프로그램 카운터에다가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주 중요한 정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또한 어, 이 피씨비에는 CPU 레지스터에 대한 정보도 어, 가지게 됩니다. 아, 물론 이 CPU 레지스터에 대한 정보를 얼마만큼 이 피씨비에다가 저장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프로세서마다 어, 뭐 하드웨어적으로 support되는 테크닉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차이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 최소한 그 아주 어, 밀접하게 관련된 실행에 아주 밀접하게 관련된 범용 프로세서들, 범용 프로세스 레지스터들, 그리고 어, 범용 특수목적 레지스터들, 아, 범용이 아니죠. 특수목적 레지스터들이 이제 이 CPU 레지스터 공간에 피씨비상의 CPU 레지스터 공간에 저장이 되는 어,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PU 레지스터를 굳이 PCB 안에 저장을 해야 되는 이유는 어, 이 PC, CPU 레지스터라는 정보가 반드시 저장이 되어 있어야만 실행하는 프로세스를 중단을 시키고 다시 또 재시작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내가 프로, 실행하는 프로그램을 잠시 중지시켰다가 다시 그 프로그램을 실행하려면 어, 수행할 하던 중지하는 그 시점에 각 프로세서의 CPU 레지스터 값을 전부 그대로 복원을 해줄 수가 있어야 중지했다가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프로그램이 실행을 중단하는 시점에 CPU 레지스터 상태 값들을 어, 우리가 이제 contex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context를 일괄 이 CPU 어, process control block, 즉 피씨비에다가 저장을 해놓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이 CPU 레지스터라는 것은 그러한 어, 수행 중이던 프로세스의 상태에 해당하는 어, 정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어, 씨피유의 scheduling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 어, 씨피유가 어, 운영체제가 어, scheduling 하는데 필요한 CPU scheduling information이라든지 또 메모리를 현재 이 프로세스가 어떠한, 어떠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메모리 management 정보, 그리고 어, 이 프로세스가 어떠한 컴퓨터 자원을 얼마만큼 얼마나 많이 <clears throat> 사용을 했는지에 대한 accounting 정보, 그리고 어, 이 프로세스가 현재 그 입출력에 필요한 어떠한 resource들을 사용을 했고 또 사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일괄 이렇게 이제 PCB 안에 저장을 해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파일 오픈을 했, 어, file open이라고 하는 그 C 언어 함수를 통해서 fopen을 해서 파일을 어, 읽고 쓰고 있다. 그러면 이 파일 오픈한 것에 대한 file descriptor에 대한 정보를 이 PCB 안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뭐 소켓을 통해서 소켓을 오픈해서 소켓 descriptor를 어, 열어놓고 있다. 그리고 다른 컴퓨터와 통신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소켓에 대한 정보도 이 IO status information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프로세스가 하는 모든 행위들을 우리가 이제 PCB 상에 저장을 해놓고 유지 관리하게 됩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